어느 관광섬에 내가 도착해 있었다. 구경하기 좋도록 잘 꾸며놓고 정돈해 놓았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섬에 골칫덩이가 살고 있었다. 바로 멧돼지였다. 어느 날 느닷없이 들어온 멧돼지는 점점 개체수가 늘어나더니 골칫덩이가 되고 말았다. 그리고 멧돼지는 개체수만의 문제가 아니라 공격성도 강해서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는 놈도 있었다. 굳이 위해를 가하지 않아도 보는 것만으로도 위해를 느낄 만한 그런 놈들도 있었다. 그 중에 위협적인 놈들이 세 마리가 있었는데 그 크기가 황소만 했다. 몸집이 얼마나 큰지 자기 몸을 자기 마음대로 못 가누는 것처럼 보일 정도였다. 싸움은 진짜 못하고 서 있는 것 자체가 위협적인 그런 놈이었다. 그런데 그런 놈이 사람을 보고 달려오면 거의 죽음이다. 그런데 이 섬에서 멧돼지를 퇴치해야 된다는 말을 들었다. 그리고 특히 이 세 놈을 없애야 된다는 것이다. 무기도 없었다. 다만 맨 몸으로 처리해야 했다. 그러던 중 멧돼지 중 제일 큰 놈 한 마리가 내게 달려들었다. 절벽으로 유인해 그놈이 달려들어 뛰어오를 때 축구선수가 오버헤드킥을 하듯이 발로 몸통을 받아서 날려버렸다. 그래서 그놈은 절벽 아래로 고꾸라져 죽고 말았다. 두 번째 놈이 또 달려들었다. 그 또한 절벽과 같은 곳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옆으로 피하면서 다리를 걸어 넘어뜨려 곤두박질 치면서 굴러떨어지고 말았다. 이젠 마지막 한 마리가 남았는데 숨을 고르고 개를 풀어서 잡기로 했다. 그리고 그 섬은 평화가 찾아왔다.